여러분, 안녕하세요. 손태진의 첫 번째 정규 앨범 타이틀곡 가면의 녹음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되며 그의 열정적인 음악 세계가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난 20일 손태진의 공식 유튜브 채널 손태진에는 손클라우드 손태진 SONTAJIN 가면 녹음 비하인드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그의 첫 정규 앨범 SHINE의 녹음 현장을 담고 있어 팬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이 앨범은 손태진의 음악적 열정과 예술적 비전이 집약된 작품입니다. 팬들은 이번 앨범을 통해 그의 성장과 깊어진 음악 세계를 느낄 수 있습니다. 녹음실에 들어선 손태진은 첫 소절을 부르며 목을 풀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녹음에 임하는 그의 진지한 자세와 프로페셔널함을 잘 보여줍니다. 최상의 보컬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하며 그는 이를 꼼꼼하게 수행했습니다. 예를 들어 발성 연습과 호흡 조절을 위한 스트레칭을 통해 목 상태를 최상으로 유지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한 소절도 그냥 넘기지 않는 그의 꼼꼼하고 세심한 성격은 녹음 현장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끊임없는 연습과 반복으로 완벽을 추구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왜 그가 천재 아티스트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고 반복해서 연습하는 모습은 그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나타냅니다. 저음과 고음을 자유롭게 오가며 고급스럽고 안정감 있는 보컬로 영혼을 울리는 그의 목소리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보컬은 기술적인 뛰어남을 넘어 듣는 이의 감정을 자극하고 마음 깊은 곳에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음악의 치유력을 잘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그의 고음 처리 방식은 힘찬 에너지를 전달하면서도 부드럽게 감싸는 느낌을 주어 큰 감동을 안겨줍니다. 모니터링을 위해 컨트롤룸으로 향한 그는 스태프들과 작곡가의 환영과 응원을 받았습니다. 스태프들은 그의 열정적인 모습에 감탄하며 노력을 인정했습니다. 특히 작곡가는 손태진의 해석과 보컬 스타일이 곡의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이 장면은 음악 제작 과정에서 협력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팀원 간의 이러한 협력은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드는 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어느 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초집중하여 모니터링하던 그는 어려웠던 내레이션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했습니다. 내레이션은 곡의 감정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에 그는 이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내레이션은 감정선을 잘 전달해야 하기에 목소리의 톤과 강약 조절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손태진은 여러 번의 시도를 통해 최적의 표현을 찾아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그는 이 곡은 김종환 선생님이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 가면은 세상에 지치고 힘든 순간에도 빼앗길 수 없는 것은 너와 나의 영혼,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붙잡고 힘을 내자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 노래는 각자에게 다르게 다가올 수 있으니 가사를 보며 자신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곡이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다가갈 수 있을지에 대해 덧붙였습니다. 모든 사람의 삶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잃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영혼과 사랑입니다. 이 곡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말하며 곡에 담긴 깊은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는 이 곡을 통해 감정적으로 연결되기를 희망했습니다. 녹음 비하인드 영상을 본 팬들은 손태진님의 목소리 자체가 음악이네요. 완벽한 곡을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앨범의 모든 곡들이 위로와 힐링이 됩니다. 마음이 모두 전달된 것 같습니다. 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감동을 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음악이 단순한 소리가 아닌 감정을 담은 메시지임을 잘 나타냅니다. 또 다른 팬은 김종환님의 철학적인 가사에 태진님의 명품 보이스가 더해져 대곡이 탄생했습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종환 작사가의 깊은 가사와 그의 보컬이 만나 곡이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는 평가입니다. 가사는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가사의 깊이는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어우러져 곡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팬들은 가사와 보컬의 조화를 통해 곡이 전하는 의미를 깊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셔츠 소매를 걷어붙인 모습이 녹음 부스에서 더욱 빛나요. 신이 모든 것을 몰빵한 아티스트 같아요. 라며 감탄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녹음 과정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열정과 몰입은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음악을 대하는 진지한 태도와 프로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태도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귀감이 됩니다. 또 다른 팬은 살짝 걷어올린 흰 셔츠에 자연스러운 스타일로 작업하는 모습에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끊을 수 없는 태진님의 매력에 잠시 설렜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은 음악과 어우러져 팬들에게 친근감을 주었습니다. 스타일은 꾸밈없이 자연스러우면서도 매력을 발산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매력은 음악뿐만 아니라 인격과 태도에서도 드러납니다. 그의 모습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녹음 과정은 단순히 한 곡을 완성하는 작업이 아니라 음악에 대한 그의 철학과 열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자 끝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일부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항상 최선을 다해 노래하며 그 속에 자신의 모든 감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손태진의 가면 녹음 비하인드 영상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완벽을 추구하는 모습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열정을 통해 영감을 얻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것입니다. 예술은 감정의 표현이며 그는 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첫 정규 앨범 SHINE은 그가 얼마나 오랜 시간 음악을 위해 노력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앨범은 그의 열정과 헌신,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의 결과물입니다. 가면은 앨범의 대표곡으로서 우리 모두에게 영혼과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팬들에게 끊임없이 감동을 주고 삶의 희망을 전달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